그냥 롤이라는 게임 자체가 top에 투자하면은 안 좋을 수밖에 없도록 설계가 되어 있다니까요. 물론 저기 LCK나 좀 게임 수준 높은 곳에서는 top을 키워도 top이 할 줄 알아가지고 운영을 잘해요. 근데 저 tier일수록 힘들다고. bottom은 먼저 밀면은 bottom은 1차 밀면 swap을 하죠. 이거는 브론즈도 알아요. 근데 top은 1차 밀고 뭘 해야 될지 모르는 새끼가 너무 많아요. 룬은 이렇게. AP 쉬바나는 빨간색, 상대 CC 많으면 초록색, 그 외 나머지는 파란색, 평상시에는 얼건, 악포, 1코어, 2코어입니다. 맞다이 센 챔피언이 다수 있다. 올라프, 이렐리아, 카밀 이렇다. 그러면 삼위일체 거드라 템트리로 갑니다. 상대 AD가 많은데 근접이 많아. 태블방. 상대 AD가 많은데 치명타가 많아. 야스오, 케이틀린. 그러면 란두인. 그냥 상대 AD 많은데 둘 다 아니야. 그럼 망자의 갑옷. 상대 AP가 많은데 우리 팀도 AP가 많아. 심연에 가면. 상대 AP가 많은데 평타를 많이 때릴 수가 있네. 마법사의 최후. 상대 AP가 많은데 스킬도 많아. 상대팀이. 그러면은 대자연의 힘. 상대팀이 체력바가 많은 애들이 많네. 그러면 몰락한 왕의 검. 우리 팀의 AP가 너무 적다. 내셔의 이빨. 양악각이다. 거드라. 이런 식으로 템트리 짜주시면 됩니다. 무조건 벨베스 성칼부입니다. 아 뭐야, 아 벨베스 선불하네? 벨베스 성칼부 하면은 저거 3초 만에 먹는데 저거를 또 leash를 받고 앉아있네. 정글 쉬바나는 웬만하면 상대랑 역buff를 짜줘야 되거든요. bottom이 kill을 냈습니다. 영준이 팀은 좋네. No no. Leash를 안 받았으니까 쟤네가 이기는 거야. 나도 leash 받고 싶어. 진짜로. 내 영향이 굉장히 크다니까. 저 새끼는 leash 받으니까 지는 거야. Bottom 2대2, bottom 싸움 2렙 싸움이 얼마나 중요한데. Bottom 2렙 싸움 이기면은 이미 70%는 이긴 거야. 난 밑으로 갑니다. 너무 적극적인데? 잘해. 저기 있다. 이미 먹었지롱. 후후. 여기 누구 있다. 벨베스 있다. 여기 베르베스 있다. 니네가 알아서 사리시고. 시간 아까우니까 나는. 아 글쎄. 아 개새끼들아. 내 입에서 험한 말 나오게 할래? 베르베스. 베르베르 베르베스. 벨베스 풀 캠프 한번 쭉 돌고 나서 bottom kill까지 냈어요. 이제 집을 갔겠죠? 그거를 통해서 아! 용, 솔용 가지고 이 정도 근거면 충분하죠?
꼬롱. 벨베스 올라오기 전에 벨베스 허튼 짓 하네. 내가 용을 먹었으면은 당연히 밑에 것도 먹었겠죠? 저걸 뒤늦게 저렇게 카정 들어오시면은 바에게 공짜. 뭐 가버리는 거 아니지? 어? 야, 야, 야. 나 있는데 텔 쓸 거야? 써야지 뭐. <laughs> 그 앞비전 좀 안 하면 안 될까? 아니 어떻게 자이라 입에서, 저 착한 자이라 입에서 저런 말이 나오지?
몸의 힘이 차오르는
어. 레드에 warding 하나 하고, 이거의 근거는 아까 위에 있었으니까 밑으로 동선 짜겠지? 하는 생각에 간 건데 레드 먼저 먹으러 오네. 하지만 내가 속도가 굉장히 빠르죠? 그래서 내가 레드에 warding 한 거야. 저게 밑에서부터 시작한 새끼들은 웬만하면 밑으로 가는데 레드가 나오면 또 위로 달리는 새끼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레드에 와드 하나 해주고 이렇게 상대 살짝살짝 틈마다 이렇게 오브젝트 다 챙겨주는 거지. 이러면은 애새끼들 밑으로 다 달려가겠다. 야, back back back. 밑으로 다 달려가겠어. 야, 그러면 우리는 이거 가자. 무조건 다 달려갈 거거든요. 어차피 bottom은 무조건 먼저 밀 거란 말이야. 여기서 이렇게 이득 봐주고 상대 무조건 달려가죠. 열심히 문질문질. 이럴 때 이득 보라고 이렇게 열심히 열심히. 여기서 bottom 한 번만 살짝 힘 줍시다. 타워가 저 정도밖에 안 남았으면은 우리 팀 bottom이 아마 밀고 싶어 할 거거든? 그걸 이용해서 벨베스도 한번 와줄 수 있는데 이 타이밍에 한번 슬쩍 봐주는 거 괜찮겠다. 이번에 라인 한번 밀 때 아리야 너도 알아. 으야차차 어차. 너무 쉽다 게임이. 너무 뻔해, 너무 뻔해. 여기 삥꾸와드 박아놨으니까 안돼. 깨비 참. 바로 안 달렸으면 했는데. 오, 왜 그래? 아, 용 하나 줬으면 됐지.
도망치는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슉슉슉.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맛있어. 쉬바나를 하면은요, 정글 실력이 쑥쑥 늡니다. 늘 수밖에 없어. 상대 정글 위치 보면서 게임해야 돼가지고. 솔직히 쉬바나 그 자체 숙련도는 별거 없거든요. 그냥 EW 평큐잖아. 콤보는 EW 평큐만 하면 되고, 그리고 궁 좀 잘 써주면 되고, 그거밖에 없죠. <laughs> 탑 새끼 자존심 좀 긁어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정신병자 새끼들인가봐. 용가자. 루시안. 어? 지대로 점사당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올 차단 필수지. 저는 이제 여러분들이 올 차단 하라는 뜻에서 지금 차단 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채팅 보는 거 재밌어 하잖아요. 여기서 보세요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건 또 뭐야? 아! 아, 저거. 아, 뜨끈하네. 다이아 마스터 이상에서 쉬바나를 해서 이겼다? 그냥 진짜 팀운이 좋은 거야. 챔피언 약점을 확실히 알고 있기 때문에 저 티어에서, 뭐야, 티어 높은 데선 이거 못 써. 상대가 진짜 병신이길 바라고 우리 팀이 좀 주도권이 있길 바래야 돼. 이건 진짜로. 그브보다 더 심해 이 새끼. 여기서는 뭐 어차피 내가 더 공격적으로 해 오히려.
내가 제일 싫어하는 말이 나한테 막 부실골 전문 강사를 하는 거. 짜증나 죽겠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아니 내가 해보고 마스터 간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부실골 강의 따로 있고 플레다이아 강의 따로 있는 것도 아니고. 마스터 0점까지는 그냥 정글 기본기야 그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야, 이거 빨리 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와. 개쉽네 게임.